오늘은 심마니들이 전국에 다 다니는데 딱 두 군데 가지 마라 하는 산이 있어요. 모르, 모르겠어요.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제가 직접 우리 같이 다니는 사람들하고 이제 겪어서 이야기를 듣고 했던 그 두 곳, 요 한 군데 여기 지금 가산이고 저쪽에 그 황학, 황학산 그 잣나무 숲하고 두 군데는 절대 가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고, 여기 올라갔던 사람들은 막 새파랗게 질려가지고 막, 막 뒤에 뭐가 지나가고 남자들이 자꾸 보인다는 산입니다. 뭐 저 밑, 저 황학산 그 잣나무 숲에서도 남자들이 나타나고, 여기 요 너머 골짜기 여기에서는 저는 뭐 나타나고 그러지는 않는데 여기 올라가다 보면은 한 칠, 팔 부 정도 되면 굉장히 골이 갑자기 좁아져요. 좁아지면서 막 가슴이 꽉 탁탁하게 쫄리는 느낌이 와요. 여기는 요 산 너머에서 한 육, 칠 킬로미터가 거의 전부 다 공원묘지입니다. 얘는. 오늘은 심마니 선배님들이 절대 가지 말라고 하는 두 곳에 대해서 어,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가 이제 겨울 되면은 충청도 위로, 강원도는 눈이 오고 막 이러니까 그쪽으로는 잘 안 가고, 가을 겨울에는 이제 버섯도 하고 도라지 채취하러 밑으로 내려가는데요. 지도에 보면은 오늘 설명드릴 곳이 다부동 전투, 이 다부동 전투 전적 기념관이라고 있어요. 여기가 다부아이씨인데, 다부아이씨 여기 보면 여기에 다부동 전투 전적 기념관이 있어요. 여기가 다부동 전적 기념관입니다. 육이오 때 참전했던 국가들 국기가 이래 있고, 비행기도 있고, 뭐 자주포도 있네. 자주포, 헬리콥터도 있고. 팔 인치, 와, 크네. 팔 인치 자주포. 예. 엠 육십 에이 쓰리 전차, 전차도 있고, 탱크도 있고, 저 장갑차도 있고. 아, 육이오 때 여기서 죽은 그 전사자 숫자만 이만 칠천오백 명인가 그래요. 이 일대가 바, 밤낮, 밤에는 인민군, 낮에는 국군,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바뀌고 바뀌고 전사자가 엄청났습니다. 여기가 이제 다부터널, 여기 보시면 여기가 유학산, 여기 황학산, 여기 수암산, 여기가 가산, 이렇게 해가지고 요 네 군데 봉우리에서 이제 전투가 엄청나게 일어났죠. 육이오 때 사상자가 거의 이만 칠천오백 명이 사상자가 났다 그러더라고요. 오늘 설명드릴 곳은 요 지도 요 안에 <laughs> 네 개 산봉우리 안에 두 군데가 있어요. 두 군데가 어디냐면은 에, 여기 황학산 바로 위에 요 잣나무 숲 여기 요 부분 요 부분하고, 어?
그 다음에 요 가산, 요 가산 밑에 요, 요 부분, 요 부분, 요 부분하고. 그리고 사실 여기 다부터널 여기도 엄청나게 육이오 전쟁 때 죽은 숫자 말고도 여기는 막 엄청나죠. 다부터널 유명하잖아요. 여기는 뭐 텔레비에, 텔레비에 소개된 적도 여러 번 됐어요. 여기 보면 어, 고-, 터널 위에 전부 공원묘지가 조성이 돼 있어 가지고 거기 뭐 귀신이 버글버글 하대요. 터널 안에 <laughs> 어떤 무당이 들어갔다가 여기 몇 번 텔레비에 나왔던 장소입니다. 여기가 사고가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고 현재도 다부터널 이제 곧 지나갑니다. 이 안에 귀신이 하도 많아가지고 저번에 무당 한 분이 들어갔다가 삼십 미터도 못 가고 도망갔습니다. 지금 다부터널입니다, 여기. 그리고 여기 유학산, 유학산하고 여기 황학산 두 군데가 있는데 여기도 전투기가 한 번씩 떨어졌어요. 여기서 전투기 조종사가 죽었고 여기도 또 떨어져서 죽었죠. 어, 여기가 육이오 때 말고도 지금도 가끔 가다가 이렇게 사고가 나고, 예, 특히 다부터널은 유명하잖아요. 여기 사고 많이 나는 걸로. 여기가 다, 다부터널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. 다부터널 위에가 전부 공원묘지, 공동묘지입니다. 유학산 저기는 여러 번 제가 갔었는데, 근데 이, 이상한 거는 이 일대에 이제 육이오 때 그렇게 많이 죽었는데 죽고 나서도 사고가 다부터널 밑으로, 지금 터널 밑으로 사고가 엄청나고, 여기가 뭐 원인이 여우에 공원묘지인데 묘 밑으로 굴을 뚫어서 그렇다 하는 이야기도 있는데, 그 뭐 미스터리하죠. 원인은 모르겠지만 여기도 사고가 엄청나고, 지금 여기 황학산 쪽에, 요 황학산 여기 산도 크게 안 높아요. 천 미터도 안 되는데 여기에 전투기가 박아가지고 전투기 사고가 나고, 지금 건너편에 유학산 있죠. 유학산 저기도 꼭대기에 너머에 박아가지고 사고가 났었고, 자꾸 뭐 버스 타고 있는데 뒤에 왜 남자가 군복 입은 남자가 지나간대요. 자꾸 뭐가 왔다 갔다 한대요. 뭐 그리고 또 뭐 남자들 목소리가 자꾸 들린다는 거예요. 그건 저는 그 이야기 듣기 전에는 우리 같이 다니던 약초꾼 한 명이 지금은 안 다니는데 그 양반이 좀 넘어갔다가 옛날에 자꾸 뭐 뒤로 지나간다 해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산에 이제 <laughs> 그만 다닐 때가 됐나 왜 이렇게 하고 저 뭐 농담으로 그렇게 했죠. 그렇게 했는데 그 사람만 그, 어, 그렇게 당한 게 아니고 다른 이제 약초꾼 우리는 뭐 산에 다니다 그 사람 처음 보는데 두 명이 내려오더라고. 그날도 두 명이 내려와 가지고 하는 이야기가 아우 뭐 저기 간대 소름이 쫙 끼치고 왜 남자들 목소리가 자꾸 들리고 뭐, 뭐 군인 같은 게 뭔가 뭐, 뭐 옷 다 떨어진 거 입은 거 이런, 이런 사람이 군인 같은 게 뭐 휙 지나가더래 뒤로. 그 보면 없대요.
없던데 그 남자 목소리가 들린대요. 저 너머에. 그래서 지금 여기하고 아까 이야기했던 그 황학산 그 잣나무 그 숲풀림 있는데, 잣나무 숲풀 거기에는, 하, 거기는 그 저하고 같이 다니던 그 약초 심마니 그 선배 그 양반이 저하고 한 십오 년 이상을 그 강원도고 뭐고 전국에 안 다닌 산이 없는데, 그 사람이 딱 한 군데 찍는 게 거기에요. 절대 가지 말라는 거예요. 그 왜 가지 마라 하니까 그 양반도 똑같은 소리를 해요. 이래 뭐 이래 그, 그 이제 삼, 삼보로 갔대요. 그럼 뭐 캔다고 캐고 있는데 이 뭐 뒤에서 뭐가 남자들 목소리가 들린대요. 거기도 남자 목소리. 그 남자들 뭐 웅성웅성하는 소리가 또 들리게 또 보면 어떻게 보면 이래 보면 안 보이는데, 어떨 때 또, 또 뭐 한참 가다가 보면 또 남자 목소리가 들려가 들어보니까 그 큰 나무 있는데 그 인민군 복장은 군복인데 다 떨어졌대요. 여, 여기서 여 가산 여기서 이야기하는 사람하고 똑같아요. 군복인데 다 떨어졌는 옷을 입고 거기에 나무에 다 기대가 이래 있더래요. 그 시급을 하고 그것도 이제 내려오면서 이제 아 지금 저도 뭐 소름만 끼치는데, 이 양반이 그 지금은 죽었지만 돌아가셨는데 선배인데, 이 사람이 한평생 산에 다녀도 그런 소리 안 하는데 거기는 절대 가지 말라는 거예요. 그럼 시급했는 거예요. 그 내려와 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하는 이야기가, 아무래도 그 육이오 때 전사자가 워낙 많으니까 거기에서 한이 맺힌 무슨 뭐, 어, 무슨 귀신이 거기 있는 것 같다. 그럼 절대 거기 가지 마라 합니다. 아휴. 그렇게 이제 고기하고 제가 이렇게 산을 찍어주는, 찍어주는 이유가 또 모르겠어요. 뭐 저희, 저희 같이 이래 산에 다니면서 동기 감흥이라 하잖아요. 뭐 기가 빨리 이 각, 예민해가 감, 감흥이 와가지고 이렇게 잘 이렇게 또 이래 막 느끼고 이런 사람들은 그런 데 가면 분명히 느낄 거예요. 근데 일반인들은 또 못 느끼는 분은 또 못 느낄 수도 있어요. 우리 심마니들이 가끔 다니다 보면은 뭐 소름 끼치는 산은 있는데 그거는 어 사람마다 다 틀린데, 여기는 뭐 사람마다 틀리는 게 아니고 누구든지 들어가면은 그렇게 느낀다는 거죠. 뭐 저같이 좀 느끼고 동기 감흥이 좀 많고 이런 사람이 아니더라도 여기 가면 분명히 느낄 수 있다. 저기도 느끼고 황학산 쪽에도 느끼고, 그래서 위험하기도 하고, 어, 또 그 미리 알, 알면은 또 안 들어가는 게 좋겠죠. <laughs> 그래서 오늘 영상을 요, 어, 육이오 때 전, 굉장히 치-, 치열하게 싸워가지고 전사자가 많이 나온 요 다부동 일대, 칠곡 일대 여기 산에, 근데 여기 이제 위험한 곳을 몇 군데, 아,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알려드립니다. 또 일부러 그거 보러 또 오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몰라요. 그 될 수 있으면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